스페셜 레슨이에요. 자, 볼게. 이 과는 어떤 물에 대한 확보, 깨끗한 물, 혹은 뭐 민물에 대한 확보에 대한 관련된 내용이야. 자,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온 어휘 중에 이거 하나야. 이거 좀 정리합시다. Enough, sufficient, abundant, adequate, adequate야. Plentiful, rich. 이건 다 무슨 뜻일까? 풍부한이란 뜻이야. 풍부한. 자, scarce, insufficient, deficient, short, inadequate, lacking. 이건 다 무슨 뜻일까? 부족한이란 뜻이야. 자, 이 어휘가 이 단어에서 엄청 많이 나와. 서로 이렇게 다 바꿔 쓸 수 있다는 거 이거 좀 잘 봐줘. 정리 잘해. 자, 볼게. When Samuel Taylor Coleridge, 사무엘 테일러 컬러지라는 사람이 썼을 때 물, 물, everywhere, 어디 어디에나 물이 있네. 자, nor, 여기서 컴마 다음에 nor은 이렇게 쓸 수 있어. And not 이렇게 쓸 수 있어. And not any drop to drink. 그러나 마실 수 있는 물방울은 없어. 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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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나 물이 있어. 근데 마실 수 있는 물은 없네. 라고 썼을 때 이 사람이 1700년대 작가더라고. 자, 그는 didn't have, 가지진 않았어. The 21st century's global water situation in mind. 그는 21세기에 전 세계적인 물의 상황을, 자, have in mind가 있네. 이걸 왜 정리 안 했을까? Have in mind. 이거는 염두에 두다. 염두에 두던가? 어, 염두에 두다. 염두에 두지 않았어. 이때 여기서 이 have 대신은 keep 써도 괜찮아. 이걸 염두하지는 않았지. 그러니까 이 17세기에는 뭐 나중에 21세기에 이 사람이 21세기 예측해서 이걸 쓴 건 아니었어. 자, 그러나 he wasn't far from correct. 자, 원래는 far from ing라는 표현이야. 전혀 뭐뭐가 아닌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far from ing 어디 갔냐? 여기서 being이 생략된 거야. 자, 근데 잡아. 그가 wasn't far from correct. 전혀 전혀, 자, 틀렸던 것은 아니었다. 전혀 틀렸던 것은 아니었다. 맞았다라는 뜻이겠지. 즉 wasn't far from correct를 뭐로 바꿀 수 있겠어? Was, he was 뭐 right. 그치? 그가 맞았다. 혹은 그냥 correct 써도 괜찮겠지. He was correct. 그가 올바랐다. Right 대신에 뭐 correct 써도 괜찮을 거야.
그래서 wasn't 잘 봐. 전혀 틀렸던 것은 아니었다. 맞았다 라는 뜻이야. About the present world's water situation. 현재 세상의 물 상황에 대해서는 그가 틀렸던 것은 아니었어요. 그는 맞았어요. Today, 오늘날 the availability of water for drinking and other uses. 자, 여기까지가 주어야. ability가 실제 주어고 여기까지가 주어라고 볼 수 있지. 그래서 is 쓴 거 잘 봐. ability가 단수지. 자, drinking에서 식수야. 식수와 다른 사용들을 위한 물의 이용 가능성은 is. 자, 이용 가능성 주어, is 동사 잘 봐줘. is critical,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거를 심각하다. 뭐 이렇게 써도 괜찮겠지. 이 정도로 바꿔서도 괜찮다고 생각해. serious, 뭐 혹은 뭐 vital, 뭐 important 써도 괜찮겠다. 그치? 굉장히 중요한 문제야. 많은 세상의 영역에 있어서 자, 식수와 다른 사용을 위한 물에 대한 이용 가능성, 즉 우리가 식수를 이용할 수 있는 물, 다른 사용을 이용할 수 있는 물에 대한 접근성, availability. 여기서 access 써도 괜찮겠다. 그치? availability 대신에 접근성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계속 갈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래. 얼마나, 자, how serious, 얼마나 심각한가? 우리의 물 문제는 얼마나 심각한가? 자, 요즘에 the lack of clean water. 자, 깨끗한 물의 부족은. 그래서 부족 나왔지? 이거 대신에 뭐 써도 괜찮겠어? shortage. 자, 깨끗한 물의 부족은 causes, 야기해. more deaths, 더 많은 죽음을 than war, 전쟁 때보다 오히려 더 많은 죽음이 자, 깨끗한 물의 부족 때문에 죽어. 이거 빈칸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 One, 한 명 out of every six people living today. 일단 여기까지 주어인 거 잘 봐줘. 모든 여섯 명으로부터 한 명, 여섯 명당 한 명이겠지. 이런 여섯 명당 한 명. 그리고 이게 지금 핵심 문법이야. 뭐냐면은 여기서 보면은 six people 뒤에 ing, living 나왔지. 명사 다음에 ing 혹은 명사 다음에 pp 나오면은 여기에 주격 플러스 주격관계사 플러스 be동사를 쓸 수 있다고 해. 생략이 된 거야. 그럼 여기다가 뭐가 생략된 거면은 six people 복수니까 who are living 써도 괜찮겠어. 그런데 또 어떻게 쓸 수도 있냐면은 people 여기서 ing 쓰는 건 이렇게 쓸 수 있어. 관계대명사를 그대로 써주고 people who live 이렇게 써도 괜찮고 어떻게 써도 괜찮다고? people who are living 이렇게 써도 괜찮고 그래서 who are를 생략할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쓴 거 잘 봐줘. 일단 이거 동사 아니야. 자, 볼게. 여섯 명당 한 명이 오늘날 살고 있는 여섯 명당 한 명이, 한 명이 주어지. 단수니까 does not have 이거 잘 봐줘야겠지. 뭐 쓰면 안 되겠어? Do not have 쓰면 안 될 거야. Does not have 갖고 있지 않아. 자, adequate 충분한이라는 뜻이지. 이런 충분한 접근을 가지고 있지 않아. 물에 대한 충분한 접근을 가지고 있지 않아. 그래서 이 access, 뭐 availability 같은 말이라고 볼 수 있어. 그리고 more than double that number. 그 숫자의 두 배 이상이 다 두 배니까 얘는 어떻게 쓰는 거야? 복수 취급하고 있어. live. 잘 봐줘. 자, lives 쓰면 안 돼. 자, 즉 그 숫자의 두 배니까 뭐겠어? 아까는 뭐야? 여섯 명당 한 명이었잖아. 그럼 이건 뭐야? 여섯 명당 두 명이니까 복수가 된 게 맞아. 이거 잘 봐줘. 자, live in unhealthy. 자, 뭐야? 건강하지 못한 환경에서 살고 있어. 자, 깨끗한 물을 가지고 그 주변에 자체에 깨끗한 물이 없다는 거지. unhealthy 잘 보고 여기다가 healthy 쓰면 안 되겠죠. 건강한 쓰면 안 될 거야. 그치? 왜냐하면 they lack 그 사람들은 lack 부족하니까 물이 부족하니까 무슨 물? That 여기서 대신 생략된 거 관계대명사 they need for cleaning. 자, 어떤 청소를 위해서 그들이 필요한, 원래 they need the water일 거야. 여기서 water 생략된 거겠지? 그들이 청소를 위해서 필요한 그 물이 그들은 부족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 부족한 거 대신에 뭐 쓰면 안 돼? 뭐 확보하다, secure 이런 단어 쓰면 안 되겠지. In some countries 몇몇 국가에서 half the population 여기서 half하고 the 사이에는 of가 생략된 거야. 이것도 부분이나 분수 잘 봐. 부분이나 분수 절반이지. 뒤에 나오는 명사에 따라서 단수 복수가 결정이 돼. 그 인구는 단수니까 does 썼다. 여기도 뭐 쓰면 안 돼? Do not 쓰면 안 되겠지? 그 인구의 절반은 몇몇 국가에서 그 인구의 절반은 does not have access to safe drinking water. 안전한 식수에 대한 접근을 가지고 있지 않아. 이용 가능성이 없어. 자, 그 결과 또 나왔다. People living 보이죠? 이것도 people 뭐 생겼던 거라고? Who are가 생겼던 거고 who 어떻게 쓸 수 있다고? People who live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아직 동사 안 나왔어. 동사는 얘야. 이러한 국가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have many health problems. 많은 건강상의 문제를 가지게 돼. Nearly 5천 people, 거의 5천 명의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die every day 매일매일 죽어. Die from 플러스 질병이야. 근데 이것도 옛날 문법이긴 해. Die from 플러스 내상.
Die of를 쓰면 플러스 외상이라고 하는데 요즘에 이거 구분 안 하긴 해. 자, 다시 볼게. 5천 명의 아이들이 주어지. 자, 죽어. 매일 뭐로부터? 질병으로부터 죽어. 자, 명사 다음에 또 pp 나왔어. 그럼 여기서 뭐가 된 거야? diseases which are가 된 거겠지. 여기다가 causing 이런 거 쓰지 마. 여기서 cause 대신에 causing 쓰면 안 돼. 왜? 자, 깨끗한 물의 부족에 의해서 야기 된 질병으로부터 죽기 때문이지. 자, 이것도 빈칸 나올 수 있는 거 잘 봐줘. 만약에 sufficient 충분한이죠. 충분한 물 for sanitation 위생을 위한 충분한 물이 were available 이용 가능하다면 여기다가 충분한 거 잘 봐주시고 available 대신에 뭐 unavailable 당연히 쓰면 안 되겠지. 그리고 또 하나 봐야 될 거는 이 가정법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의 과거가 be동사를 썼어. water가 단수임에도 불구하고 be동사 썼다는 거는 이거 가정법 과거야. 무조건 were 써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would, could, should, might 동사형 쓴다는 거. 이거 어법 잘 봐줘. 만약에 충분한 물, 위생을 위한 충분한 물이 이용 가능하다면 이러한 아이들은 would be saved. 자, be saved 구해질 텐데 이것도 어법 잘 봐줘. would save 쓰면 안 될 거야. 뭐 will 써도 안 될 거고요. 뭐 save 써도 안 돼. 가정법 과거니까 이거 잘 봐줘. 자, 그다음에 본문 2 갈게요. 자, 굉장히 물이 뭐 부족하다 계속 나오죠. Is water really scarce? 야, 근데 물이 정말로 scarce, 희박하니? 희박하니? 같은 말, 뭐 아까 enough, sufficient 위에 다 적어줬지. 자, 지구는 때때로 is called죠. 불려. calling이 아니야. 지구가 부르고 있는 게 아니죠. 뭐라 불려? The blue planet. 푸른 행성이라고 부르지. 왜냐면 it, 여기서 it은 지구죠. 지구는 is covered 덮여 있잖아. 수동태 쓴 거 잘 봐줘. is covering 아니야. 지구가 지금 덮고 있는 거 아니야. 덮여져 있어. 너무나 많은 물에 의해서 덮여져 있는데 야, 정말로 물이 희박한 거냐? 사실 지구는 does contain 이거 동사 강조야. 이거 그냥 contains 써도 괜찮아. Over a billion trillion liters of water. 이게 얼마냐? Billion trillion liters. 잠깐만. 10회래 10회. 10회 리터 이상의 물을 가지고 있어. 엄청 많은 물이야. 자, 그러나 very little of the water. 자, 그 물의 아주 극소수만이 여기서 very little 대신에 few를 쓰면 안 되는데 왜냐면은 자, 그 물은 그 10회죠. 10회가 있는 그 물의 아주 극소수만이 물은 셀 수가 없잖아. 그래서 little 쓴 거야. 그 물의 아주 극소수만이 is safe to drink 마시기에 안전해. 자, 그러니까 10회 물이 있지만 우리가 마실 수 있는 물은 거의 없다는 뜻이지. 이거 문장 삽입 잘 봐줘.
아, 그리고 이거 연결사도 나올 수 있는 지문이더라. 잠깐만. However, 뭐 in fact. 무슨 연결사 또 있을 거야, 밑에. 자, 그냥 그거에 대한 설명이 나올 거야. Over 97% of the water on earth, 지구상에서 그 물, 즉 10해에 있는 물 중에서 약 97% 이상이 3해 정도 되겠죠. 자, 이상이 is salt water, 소금물이야. 즉 3%만 지금 남았어. 그치? 근데 of the fresh water that remains, 남아있는 이죠. Remains는 남아있는인데 이것도 뭐 쓰면 안 돼? 수동태 쓰면 안 돼. 자, is remained 쓰면 틀려. Remain은 뭐뭇이 남아있다. 수동태 쓰면 안 되는 자동사니까. 남아있는 그 민물 중에서, 즉 3%의 민물이죠. 바닷물이 97%니까 민물 중에서 over two thirds, two thirds는 3분의 2란 뜻이야. 3분의 2 이상. 여기에 뭐가 됐던 거야? Of the 그 fresh water겠죠. 그 남아있는 민물 중에서 3분의 2 이상이, 3분의 2 이상이 is locked away, 가두어져 있어. 수동태 쓴 거 잡으자. Locking 아니다. 가두어져 있어. In ice caps, 설붕이라고 하나 이거를? 설붕? 만년설. 만년설과 빙하에 가두어져 있어. 이것도 자, 3분의 2인데 이건 왜 단수냐? 이것도 부분이나 분수니까 뒤에 나오는 명사에 따라서 단수 복수 결정이 돼서 is 썼다는 거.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일단 야, 그 이제 몇 분 나오지? 3분의 1 남았어. 1해 정도, 그치? Most of the rest, 그 나머지의 대다수는, 여기서도 the rest 뒤에는 of the fresh water가 했던 거겠지. 이것도 여전히 단수야. 그치? 그 민물의 나머지의 대다수는 3분의 1이죠. 나머지 3분의 1은 is trapped. 이것도 마찬가지야. 단수 쓴 거 잘 봐주고 가두어져 있어. In the soil, 토양이나 혹은 지하수에 남아져 있지. 와, 근데 자, 1해만 해도 엄청 많은 거 아니니? 1해가 아닌가? 10해였으니까 1해가 아니구나. 아니, 하여튼 뭐 경인가 뭐 그러겠지. 그러나 그 양은 지금도 충분해. 야, 엄청나게 많은 거잖아. 자, 뭐 10회의 단위가 밑에 단위 모르겠다. 하여튼 뭐 엄청나게 많은 양이잖아. 그렇다면 그래서 문장삽입 나올 수 있는 거야. 왜 그 물 위기가 이렇게 심각한 거야? 야, 물 그래도 많은데 왜 이렇게 심각한 거니? 자, 그래서 이 심각한, severe, 심각한 대신에 뭐 serious 혹은 뭐 critical, 아까 위에 있었던 거랑 같은 말이죠. 왜 심각한 거니? 그러니까 문제 삽입 나기 좋겠지. 야, 물이 계속 지금 많다고 말을 했었어. 근데 충분히 그 정도도 많대. 그럼 왜 심각한 거야? 왜냐하면 지하수 mostly deposited, 여기서는 이게 생략된 거야. which 그것도 was가 생략된 거야. 자, 원래 deposit은 원래 저장하다, 쌓다란 뜻이야. 그럼 저장된이겠죠. 굉장히 초창기 시기에 저장, 거의 저장되어졌던 그 지하수는, 지하수가 주어, 동사 is. 잘 보자. Is being exhausted. 자, exhausted, exhausted를 썼네. 고갈된 이런 뜻이야. 여기다가 exhausting 쓰지 마. 이미 고갈된 거야. 지금 고갈되고 있어. 훨씬 더 빨리. 여기다가 slowly 쓰면 안 되겠지. 뭐 more slowly. 어휘 잘 봐. 흐름 잘 봐. 훨씬 더 빨리 지금 고갈되고 있어. 뭐보다? It. 여기서 it은 그 ground water죠. 이 지하수가 대체되어지고 있는 것보다, 지하수가 어떤 막 비가 오고 막 이래가지고 다시 물로 스며들어서 땅 속에서 이제 지하수로 고여지는 것보다, 자, 이미 고여져 있던 물이 더 빨리 고갈되고 있어. 즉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게 지금 훨씬 더 많은 거지. 자, moreover, 게다가 it is not always, 여기서 it은 water야. 물은 항상 위치해 있는 게 아니야. Where it is needed, 그 물이 필요한 장소에 위치해 있는 게 아니야. 문장 삽입도 나올 수 있어. 대어 그 뒤에 나온 밑에서 나올 거야. 아, 물이 필요한 곳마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다 골고루 분배되어 있는 게 아닌 거야. 그것이 필요한 곳 장소에 그것이 항상 위치해 있는 건 아니야. 그래서 이 where 대신에 우리 이거를 in which, 아니다, 이렇게 쓰면 안 되겠다. 자, 다시 줄게. Located 잡아. 원래 여기서 in the place where 이렇게 된 거야. 그 장소에. 그리고 완벽한 절이지. 근데 이 where를 뭐로 바꿀 수 있어? In the place in which 써도 괜찮아. 원래 it is needed 뭐 in the place, 그 장소에 있을 거니까. It is needed 원래 in the place, 여기서 in the place 썼을 거야. The place 같은 거니까 생략된 거고. 자, 참고로 이렇게 관계 부사일 때 일반적인 선행사는 생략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in the place where 혹은 in the place in which 써도 괜찮고 혹은 그냥 in the place만 써도 괜찮아. 자, 이렇게 써도 괜찮은 거 잘 봐줘. 그러니까 where 대신에 in the place로 바꿔 써도 괜찮고 혹은 in the place where 혹은 in the place in which 써도 괜찮다는 거 잘 봐줘. 여기다 뭐 쓰면 안 돼? which나 what을 쓰면 안 돼. 자, 그리고 항상 위치에 있다라는 거는 항상 수동태 쓴다는 거. Be located가 어디 어디에 위치하다.
어디 어디에 위치하다라는 뜻이야. 자, 연결사 또 나왔지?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필요한 곳마다 필요한 곳에 위치해 있지 않는 것에 대한 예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치? 캐나다는 has far more water, 훨씬 더 많은 물을 가지고 있어. Than its people need. 그 캐나다에서 its는 캐나다죠. 캐나다의 사람들이 필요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물을 가지고 있어. 반면에 중동, North Africa, 북아프리카, 그리고 많은 다른 지역들이 always, 항상 물을 원하지. 물이 부족하지. 자, 얘들 항상 물을 필요로 하고 있어. Even within specific countries. 자, 심지어 이런 특정한 국가들 내에서도. 자, 브라질 같은, 저번에도 설명했듯이 브라질에는 아마존이 있단 말이야. 그치? 아마존 밀림에는 물이 많아. 거기는 그러니까 물이 엄청 많은데 불구하고 그 아마존은 왜 다른 지역들은 지금 가뭄으로 거기는 또 물이 없대. 같은 나라에서도 물이 많은 지역이 있고 물이 적은 지역이 있는 거야. 자, 브라질 같은 특정한 나라에서는요. 몇몇 지역들은 have more than enough fresh, unpolluted water. 자, 신선하고 오염되지 않은 물, 충분한 오염되지 않은 물 이상을 갖고 있어. More 잘 봐주겠지. 자, 반면에 다른 지역들은 종종 뭐로부터 고통을 겪어? 가뭄으로부터 고통을 겪어. 가뭄, 이거 어휘 나올 수 있겠지. 아니, 빈칸 나올 수 있겠지. 뭐 쓰면 안 돼? 여기다가 flood 있다 이거 쓰면 안 되겠지. 홍수 아니야. 가뭄으로부터 고통을 겪고 있어. 여기는 제목 잘 보자. 자, 물의 부족과 위기. 그치? 이 본문 2는 물의 부족과 어떤 그 위기에 대한 그리고 혹은 우리가 물의 심각한 물의 위기를 겪고 있는 이유가 될 수 있겠지. 그거에 대한 내용이 나왔다는 거 잘 봐줘. 자, 이제 본문 3 갈게. 자, 계속 갑니다. 이것도 문장 3이 나왔어요. 또 다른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어. 이게 본문 3이지만 끊어지지 않고 본문이랑 계속 연결되고 있어. 그리고 그래서 it that은 강조 구문이야. 그치? 땡땡땡 한 것은 바로 blah blah이다라고 생각하지. 그래서 it은 물 아니다. 자, 필요로 되어지는 것은 단순히 식수만이 아니야. 필요로 되어지는 것은 is needed, 필요로 되어지는 것은 단순히 식사만이 아니야. 자, 그래서 이 that 대신에 뭐 which는 써도 괜찮겠어. 그렇지만 여기다가 what은 쓰지 마. 식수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위에서 식수 얘기만 했지만 water for drinking and personal use.
자, 식수와 개인적인 사용을 위한 물은, 물이 주어네. 그래서 is 쓴 거 잘 봐줘. 물이 주어니까 단지 조그만 양에 불과해. 사회의 전체 물 필요에 있어서 아주 소량에 불과해. 가정용 물. 이게 지금 우리가 이제 이거지. Drinking personal use가 가정용 물이죠. 가정용 물은 보통 account for 차지해. Less than 5% of total water use. 전체 물 사용의 5% 미만을 차지할 뿐이야. 95%는 물의 사용의 95%는 다른 사용이네. 자, 볼게. Most of the fresh water that we use. 여기서 that이나 which가 생략된 거겠지. 우리가 사용하는 민물의 대다수는, 자, 대다수 부분이나 분수는 뒤에 나오는 명사 the fresh water가 단수니까 얘도 단수 취급하고 있어. 만약에 복수형이었으면 are였을 거야. 우리가 사용하는 민물의 대다수는 is for agriculture 농업과 그리고 industrial activities 산업 활동을 위한 거야. 가정용보다는 자, 농업과 산업 활동을 위한 게 굉장한 많은 민물의 사용이 그 많대. In addition 게다가 물은 또한 inevitably 반드시란 뜻이야. Inevitably N E C S S A R I L A 반드시 이런 뜻이죠. 반드시 inevitably인데 여기다가 evitably 원래 피할 수 있는 이야. Inevitably니까 피할 수 없게, 즉 반드시란 뜻이겠지. 물은 또한 반드시 필요로 되어져. For ecological processes. 자, 여기도 which are가 생겼던 거네. 자, 생태적인 과정을 위해서 필요로 되어져. 자, 인간의 사용과 직접적으로는 관련이 없는, 인간의 사용과는 직접적으로는 관련이 없는 자, 생태계의 과정에도 반드시 필요해. Overcoming the water crisis. 물의 위기를 극복하는 것은, 극복하는 것 주어진 is one of the toughest human challenges. 가장 toughest 힘든 인간의 과제들 중 하나야. 자, 뭐뭐 중에 하나니까 반드시 복수명사. 21세기에 이것 중에 하나야. 자, 그래서 원래 여기까지가 이 지문이 될 수 있어. 그치? 아까 제목이 여기까지 연결되는 거였네. 자, 보자. 그렇다면 아까 그 제목 요거 말하는 거지? 요 제목, 요 이 제목 이거 잘 봐줘. 여기까지가 있어. 왜 본문 3을 이렇게 끄는 거야? 자, today 오늘날 we need more sophisticated and controlling water supply method. 자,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자, 여기서는 PP를 썼고 얘는 ing를 썼어. 원래 sophisticated는 정교한 이란 뜻이야. 굉장히 정교한. 이거는 controlling은 통제적인.
여기다가 sophisticating 하면 정교하게 하는, controlled 하면 통제받는이야. 자, 이거 능동수동 잘 봐줘 이거. 자, 굉장히 정교한 물 공급 방법이고 굉장히 통제적인 물 공급 방법인 거야. 통제를 받는 물 공급 방법이 아니고 통제적인 물 공급 방법이고 굉장히 정교한 거야. 이거 잘 봐줘. 자, 오늘날 우리는 필요해. 더 정교하고 더 통제적인 물 공급 방법을. That 관계대명사 that이죠. 여기다가 what 쓰면 안 되겠지. which는 써도 괜찮아. Not only meet, 여기서 meet은 충족시키다죠. Not only 났으니까 but also 나오네. Meet과 prevent는 서로 병렬이라는 거. 자, 우리의 증가된 수요를, 물에 대한 수요를 충족시킬 뿐만 아니라 또한 피해를 예방해주는 환경과 생태계에 대한 자, 피해를 피해주는 것을 예방해주는 자, 굉장히 정교하고 통제적인 물 공급 방법을 우리는 필요로 하고 있어. 자, <clears throat> one large scale approach 또 나왔죠. which 여기서 is야. 자, 그래서 using 쓰면 안 되겠지. 이것도 동사도 아니야. 실제 동사는 어딨니? 얘네. 잘 봐줘. 미국, 중국, 인도 그리고 다른 국가들에서 사용되는 used 사용되는 자, 하나의 대규모의 접근법은 바로 has been to 뭐였어? divert 전환시키는 거야. The flow of water 물의 흐름을 전환시키는 거야. divert 전환시키다는 뜻이야. From regions 이런 지역으로부터. 무슨 지역으로부터? Where it is plentiful it은 물이죠. 물이 풍부한 곳에서부터 from A to B죠. Where it is scarce 그 물이 희박한 장소까지요. 이거 좀 왜 이렇게 됐냐? 자, 다시 볼게. 전환시키는 거야 물의 흐름을. 자, 그것이 풍부한 장소에서부터 물이 풍부한 장소에서부터 물이 희박한 장소까지. 여기서도 이거를 여기서 이 where 대신에 regions 대신에 which는 쓰면 안 되고 in which 쓸 거야. 원래 it is plentiful in the region이니까 여기다가 which나 that 쓰면 틀리고 in which 써도 괜찮고 얘도 이 where를 in which로 바꿔서도 괜찮다는 거. 그렇지만 여기다가 which는 쓰지 말라는 거 어법 잘 봐. 그리고 너네들 뭐 풍부한, 풍부한, 희박한 이거 어휘 앞에서 정리해줬지? 다시 계속 봐. Such diversion project 그러한 전환 프로젝트는 제공해 몇몇 잡아 단기간에 안도를 줄 뿐이야. 그러니까 장기간의 해결책은 될 수 없어. 그 도시들에게 있어서 단기간에 위안을 줄 뿐이야. 그러나 그들은 are not practical, not practical이죠. Are not practical, they are impractical이겠지. 같은 말이야. 아이고, 아이. 아, they are Impractical. 비실용적이야. 혹은 실용적이진 않아. 자, as a widespread or long-term solution. 굉장히 폭넓은 또는 굉장히 장기간의 이런 해결책으로서는 실용적이지 못해. 이 they가 누구니? 이 diversion 프로젝트를 말한 거겠지. 그리고 그래서 여기서 diversion 프로젝트 서로 병렬인 거 잘 봐줘. 그리고 이 전략들은, 이 프로젝트들은 생태적으로 자, 해로운 영향을 끼쳐. 해로운 영향을 끼쳐. Damaging 대신에 뭐 harmful 뭐 써도 괜찮겠어. 근데 여기다가 뭐 beneficial 이런 거 쓰면 안 되겠지. 뭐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이따위 거 쓰면 안 되겠지. 그치? 혹은 beneficial 이득이 되는 이런 거 쓰면 안 돼. 또 다른 문제는 바로 뭐야? Is that 이건 접속사 대신에 자, diverting water to some people. 자, 그래서 diverting이 주어야. 자, 몇몇 사람들에게 물을 전환시켜 주는 것은 종종 의미해. 얘가 동사. 자, less는 어휘 잘 봐야겠다. 그치? 다른 사람들에게는 더 적은 물을 의미하는 거지. 왜? 좀 물을 좀 풍부하게 갖고 있는 사람한테 다른 물을 주는 거야. 그 사람 좀 적어지겠지. 그리고 이것은 can become an explosive political issue potentially. 잠재적으로 자, 굉장히 폭발적인 정치적인 이슈가 될 수 있어. 자, 그 물을 가지고 정치인들이 장난칠 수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잠재적으로 대신에 어법으로 potential 쓰면 안 돼. 잠재적으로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제목 이거 나왔다고 생각해. 자, 전환 프로젝트의 장점과 단점. Pros and cons는 찬반이라는 뜻도 있고 장점과 단점이라는 뜻도 있어. 응.